2021년 10월 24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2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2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야이로와 가족들처럼 천국을 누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천국을 보여주고 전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한 소절씩 또박또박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얻으리라 하시고 누가복음 8장, 누가복음 8장 50절 말씀, 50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봅시다. 야이로와 가족들은, 야이로와 가족들은 기적을 경험했어요. 기적을 경험했어요. 믿음이 커지고, 믿음이 커지고 병이 낫는, 병이 낫는 기적이었어요. 기적이었어요. 이런 기적들로, 이런 기적들로 인해서 기쁨이, 인해서 기쁨이 넘치는 것이 바로, 넘치는 것이 바로 천국이래요. 천국이래요. 우리도 천국을, 우리도 천국을 누릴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거예요. 나도 야이로와, 나도 야이로와 가족들처럼, 가족들처럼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전해주기도 하는, 천국을 전해주기도 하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이가 될래요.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유치부 미션의 제목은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짜잔! 우리는 한 가족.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인형을 오려서 만들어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가족임을 기억해 봅시다. 짜자잔. 아래에 예수님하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내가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요. 점선을 따라서 접어주시면은 쩐쩐쩐쩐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가지고 올게요.
짜자자자잔. 이것을요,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주면 요렇게 되겠지요. 이것을 다시 펴주면 짜잔, 요렇게 인형이 완성돼요. 여기 오른쪽 끝과 왼쪽 끝에 펀치로 뚫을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실로 해서 가랜더처럼 달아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요, 예수님을 전해주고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만들어져 가잖아요. 우리가 한 가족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기쁨, 또 천국을 누리면서 함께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아멘.